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송함으로 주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산 소망이시고 우리의 산성 되시고 구원의 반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주께 피하며 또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총을 베푸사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야곱은 하란에서 생활로 지칠 대로 많이 지친 상태였죠. 그렇게 외삼촌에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면서 합당한 임금을 요구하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야곱은 무려 20년간을 라반 밑에서 일했죠. 처음에는 라헬이라는 이 여인을 보고 마음이 이제 사랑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7년을 며칠처럼 여기기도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자기보다 더 독했던 이 라반에게 속아서 먼저 큰딸이었던 레아와 결혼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그렇게 20년의 세월이 흘러가게 된 것입니다. 그 와중에 언니였던 레아는 아들을 잘 낳는데 라헬은 이 자녀를 낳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가정의 이 20년이라는 세월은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때론 지옥처럼 온갖 미움과 서로를 향한 저주가 가득했던 그런 형편을 보내야 했습니다. 오늘 7절을 보면 외삼촌 라반은 무려 야곱의 그 20년 동안의 품삯을 10번이나 바꿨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나쁜 사람이었던 것이죠. 기가 막힌 삼촌이었습니다. 라반이 보니까 야곱은 그냥 도망치듯이 자기한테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왔다는 것을 이 라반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 품삯을 뭐 자기가 안 챙겨줘도 뭐 이렇게 해도 처음에 야곱은 고마워했을 것입니다. 그냥 잠잘 곳과 이 아내를 준다는 기대만으로도 기꺼이 헌신해서 일을 시작했을 거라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일들은 사실 야곱 때만 벌어진 게 아닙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 때도 사실은 조금 더 혈연 중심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고, 또 농사나 이런 축산업이나 여러 가지 집안의 유업을 이어서 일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부모님 세대만 해도 가정 형편을 위해서 자기의 품삯을 요구하지 못하고 평생 헌신했으나 제대로 된 임금도 받지 못하여서 결국은 가정들이 싸우게 되고 어렵게 되는 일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죠. 그렇게 희생한 것에 대해서 보상받지 못함으로 평생의 상처가 되는 가정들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죠. 여전히 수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 땅에 찾아오지만 마치 라반과 같은 이 나쁜 사업주 밑에서 일하면서 고통을 당하는 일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나서 자기의 형편을 살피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이 두 딸과 지금 막 태어나고 있는 아이들을 길러낼 수 있는 실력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라반이 얼마나 악했는지를 두 딸이 말하는 것 속에서도 드러나요. 15절을 보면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자기들이 저 외국에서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평생 노예로 살아야 되는 외국인 취급을 하면서 우리를 다 팔아버렸다라고 말할 정도로 사실 라반은 나쁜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자기들을 팔고 그렇게 돈을 갖는 그 돈에 오히려 이렇게 심취했던 라반의 모습을 고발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형편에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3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다시 20년이 지난 시점에 와서 말씀해 주시죠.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해 주십니다. 20년 전에 베델에서 찾아와 주셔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상기시켜 주시는 말씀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20년을 돌이켜 보면 온갖 수난의 시간이었습니다. 집에서 도망쳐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일하면서 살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세월들을 보내게 됐죠. 품삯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 두 아내를 얻게 되면서 그 자녀의 문제로 인해서 겪어야 됐던 가정의 불안은 야곱은 물론이고 모든 이 가정에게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20년의 세월을 그렇게 견뎌온 끝에 고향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놀라운 것은 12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라반이 행한 모든 것을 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이 동물의 특이하게 이 얼룩무늬 있는 것들, 점진 것들, 또 아렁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 야곱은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을 행한 거죠. 유전자 조작처럼 뭐 새끼들을 벨 때 그것을 눈앞에 보게 함으로써 마치 그게 태어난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태어날 수 있도록 섭리하신 것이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20년 동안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낸 야곱에게 하나님이 외삼촌 라반이 너한테 한 모든 일을 내가 보았어 라고 말씀하실 때 야곱이 무엇을 느꼈을까요? 저 20년 동안 나 혼자 죽을 것 같이 살았던 이 세월 동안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구나라는 것을 이 야곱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레아는 아들을 계속 낳고 라헬은 아이를 낳을 수 없어서 자기를 구박하고 자기에게 아이를 만들라 낳게 하라고 추궁할 때 막 자기가 화를 낼 때도 사실 야곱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거예요. 어쩌면 자기가 도망자 신세였고 형에게 거짓말을 했던, 또 아버지를 속였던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너와 20년 동안 함께하고 있었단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라반, 너에게 악하게 행했던 이 라반의 행위를 내가 다 보았어. 레아의 상한 마음, 너에게 사랑받지 못해서 나에게 간절하게 자녀들의 이름을 지으며 기도했던 레아의 상한 마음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그 레아에게 자녀를 준 것이고, 라헬을 위해서도 결국에 내가 자녀를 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가장 고통스럽던 시간, 그래서 자기 힘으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발버둥쳤던 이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모든 인생들, 야곱 너의 모든 인생을 내가 보고 계셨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잘 살고 죄를 짓지 않고 뭔가 궤도 안에서 잘 살 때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살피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에 문제가 없고 또 모든 일들이 잘 해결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복 주시는 증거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의 생애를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야곱의 생애를 보니까 아무리 고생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는데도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라반이 악했던 것이지 하나님이 나쁘신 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또 레아와 라헬의 실수나 죄로 인해 자녀를 갖지 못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 두 자매와 여종 두 명을 통해 12지파를 이룰 자녀들을 계속해서 낳게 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내 감정과 내 상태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당신이 하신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 전체를 통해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실질적인 고통은 바로 이 1차적인 고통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만드는, 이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사실은 진짜 고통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야곱처럼 어려운 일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속임을 당하고 인생이 망해버리는 일이 벌어진다면 이 모든 일을 어떻게 하나님 나랑 함께 하신다면 침묵할 수 있냐라고 하나님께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현실의 고통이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시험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의 고통의 모든 시간 가운데 내가 함께 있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바라보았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벧엘의 하나님, 나를 처음 만나주시고 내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던 이 벧엘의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고 진리입니다. 고통이 길어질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확신이 흔들릴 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의 낱낱이 그 악을 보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닥친 환난과 고통과 상한 마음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벧엘의 하나님이시라는 약속으로 인해 우리에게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야곱의 소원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셨다는 것, 이것도 우리가 알기를 원해요. 오늘 12절 이후에 13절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그냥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가 너 지켜줄게 이걸로 끝내시지 않아요. 13절을 보면 하나님은 야곱이 서원했던 것, 벧엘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구원의 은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들을 갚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괜히 우리를 함께 하시면서 잘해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을 이 땅 가운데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야곱이 했던 서원이 무엇이었죠? 주님께서 나를 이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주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이 땅도 하나님께 드릴 것이고 내가 10분의 1을 주님께 드린다라고 고백했어요. 핵심은 하나님을 내가 정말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20년이라는 고통의 시간을 야곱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야곱의 숱한 죄악된 본성을 깎아내고 다듬어내는 그 연단의 시간으로 사용하십니다. 속이는 자로서, 속임 당함으로써 그가 얼마나 나쁜 죄악을 저질렀는지 뼈저리게 깨닫게 합니다. 또 상실의 고통, 또 자녀를 낳지 못하는 자의 고통, 이런 모든 고통을 알므로 말미암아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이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 구약의 그 언약의 계승자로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했던 야곱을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의 훈련 학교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야곱은 신실하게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는 이 시험을 통해 언약의 계승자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실 때, 벧엘의 하나님으로 나를 처음 만나 주실 때, 주님 제가 제 인생을 기꺼이 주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간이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40년이든 훈련받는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 내 인생을 기꺼이 드리겠다라는 이 고백대로 살아갈 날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그 서원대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은 바로 나 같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리석은 자들이 헌신하는 것을 통해 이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통의 시간에 머물러 계신 분이 있다라면 벧엘의 하나님을 붙잡고 견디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 지금 하나님의 형통한 때를 걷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리겠다라고 결단했던 그 서원을 잊지 않고 오늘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으로 이 삶 가운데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허락하신 오늘 벧엘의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20년의 모든 야곱의 생활 동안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대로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벧엘의 하나님으로 만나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게 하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이 믿음 가운데서 오늘 살아가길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꺼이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벧엘의 하나님은 처음과 끝이신 주님이십니다.
아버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놀라운 진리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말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거룩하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결단함으로 함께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통으로 인하여 주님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허락해 주시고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과 고통으로 인한 짓눌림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바라봄으로 아버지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문을 여시고 상황을 여시고 아버지 길을 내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여 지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 우리가 기꺼이 드리기로 서원했던 아버지 그 기도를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소원도 주님 기억하시고 우리를 통해 무엇보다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벧엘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한 우리와 교제를 위해 다시 오실 그날을 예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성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여 말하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